예, 박경호 헬라어번역성경 요한복음 787절 말씀입니다. 세 번째, 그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어린 양들을, 갓 구원받은 양들을 이렇게 말씀을 인도하는 어떤 그런 문명을 알려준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성숙해가지고 베드로가 최소한 금권 내지 형단구원 돼가지고 이 금권 다 성숙한 구원받은 사람들을 목양하는, 그러니까 목양한다는 건 이제 먹일 뿐만 아니라 어둠에게서 보호해주고 싸워주고 인도를 잘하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잘한 거예요. 뭔가 우리 아서 아무튼 잘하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세 번째 선생님 말씀하십니다. 또 요나의 아들 시몬아, 뭐요? 요나의 아들. 이 사역 앞에 거부하거나 사역 앞에 흔들리는 모습이죠. 요나는 이제 시몬아, 나를 좋아하느냐? 자, 지금 이제 처음에는 사랑하는 애였어요. <laughs> 언어가 그래요, 언어가. 아, 이번에는 달라요. 이번에는 세 번째는요. 그래? 너 나를 좋아하는 애, 이제는요. 야, 처음에는 너 나 사랑하느냐? 베드로, 나는 사랑 못해요. 나는 가변적이에요, 하나님. 나는 안 할 수가 있어요. 나는 충성히 못 줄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고 그래서 했는데, 세 번째는 질문이 사랑하느냐 아니에요. 너 나를 좋아하느냐? 야, 드디어 이제 베드로의 막판을 보여주는 거예요. 베드로가 처음에 두 번째, 두 번 다 뭐예요? 두 번 다 예수님을 사랑했었어요. 본인 느낄 때는 좋아한다고 자기가 그런 가운데 섬겼어요. 나는 가변적인 인생입니다, 하나님. 하고 배반과 부인 앞에 기름 가운데 잘 섬겼습니다. 마지막은요? 아니에요. 이때는 진짜 베드로가 많이 타락한 거예요. 타락해가지고 이제는 그 깊은 신앙에 떠나간 거예요. 뭐로 타락했을까요? 베드로 전후서 보면요, 이 음란이 많이 나옵니다. 내용 가운데. 그 음란으로 타락했습니다. 음란으로. 그렇게 향단고원에 있던 놀라운 사람이 막판에 음란으로 약해진 거예요, 영이. 그래가지고 이제 뭐예요? 이제는 너 난 사랑하는 거 아니야. 네 마지막은. 넌 진짜 네 말대로 나를 좋아하는 거야.
네 충성은 가변적이고 인본적이야. 절대적이지 않아. 하고 뭐예요? 실상을 알려주는 거예요. 언제요? 가장 완숙할 때입니다. 뭐가? 사역이. 우리는 사역이 막판만 좋아진다고요? 아니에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대부분 처음에 사역이요, 건전해요. 나중에는 그렇지 않아요. 나중에는 그 사역 때문에 사역이 번성하고 남들을 알아주고 나를 인정하고 드디어 이제 궤도 올라갑니다. 그때는 이제 우리 영혼요 타락됩니다. 왜냐면요, 영광을 누리기 때문이에요. 종교적으로 영광을 누리죠. 명예를 얻죠. 드디어 부흥했죠. 이제 건물도 성도도 많아지고 늘어나고 이제 더 나아가서 자기를 모두가 인정합니다. 더 이상 눈물이 사라집니다. 애통이 사라져요. 이제는 인간적인 사랑에 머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를 좋아하느냐? 라는 예수님의 질문은 정확한 예언이에요. 너는 좋아한다는 거지. 그때 보니까 베드로가 똑같이 나를 좋아하냐라고 그분이 세 번째 말씀을 하시면 그렇죠? 그 영이 근심되죠. 내가 영이 안 좋아지는구나. 예수님 말씀은 틀린 적 한 번도 없는데. 그런 겁니다. 그리고 그분께 말씀입니다. 주님, 당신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드디어 이제 앞에 두 번째 있는 것을 새로운 말이 들어옵니다. 모든 걸 아십니다. 뭘 압니까? 우리 미래의 모든 걸 아십니다. 우리 미래를 다 알아요. 모든 것이라는 표현은요, 사생활, 마음, 전 세계만이 아니라 하면 전체 다 알아요. 아, 내가 다시 타락되는구나. 예수님은 모르는 게 없죠. 예수님은 우리 미래를 다 안대지요. 인생의 타락도 알고 그 상태도 다 알아요. 여기처럼 신앙의 추락을 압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걸 아십니다. 제가 당신을, 정말 당신을 아십니다. 뭐예요? 제가 갖고 있는 충성과 사랑은 이것은 가변적이고 왜요? 인본적이며 불안한 겁니다. 나는 삶을 붙일 수 없다는 고백을 또 하는 거예요.
자, 베드로가 막판에 예수님을 배도하지 않다 할지라도 상당히 영이 추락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내면 세계가 약해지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커버데스에 베드로가 주체가 됐죠. 주체가 되죠. 나중에 로마 그 핍박 때 도망가다가 자기가 돌아오죠. 그리고 이제 당당 부정이 시작되죠. 이제 진짜 맨 막판에 드디어 순교를 바치게 됩니다. 어떻게든 도망가다가 핍박을 벗어나다가 하나님의 뭐요? 충성을 거부하다가. 그래서 맨 막판에는 결국은 천국에 들어가지만 하지만 뭐요? 베드로의 맨 마지막 모습. 그때는 뭐예요? 그때는요. 이미 남들에게 지도자로 널리 알리는 상태고 이제 인도자였어요. 인도자가요. 된 상태 인도자가요. 그러니까 남들에게 완전한 인도자로 세팅 상태입니다. 그게 위험한 거예요. 사람은요, 내가 하나님에게 섬기다가 고통받을 때가 좋은 겁니다. 영광을 얻으면요, 다 타락합니다. 누구든지. 우리가 얻을 영광 세상이 아니에요. 뭐 천국에는 없어요. 이 땅에서 영광 얻는 순간 우리는 타락해, 누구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영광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것이 뭐예요? 우리 영이 올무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영광을 좋아하게 되고 게으르게 되고 더 애통이 줄고 통곡이 줄고 줄는 거예요. 집이 식어버립니다. 심지어 구원 상실되고요. 심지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역의 위험성, 언제 있느냐 위험성이 맨 막판에 있는 거예요. 처음엔 열심히 안 되죠. 막판에 영광 얻었던 테일러 지옥 갔습니다. 웨슬레 지옥 갔어요. 영광이 위험한 인간이에요. 우리는 막판에라도 되기를 원하죠. 누구든지. 고생했는데 이제까지. 근데 이사야는 투배슬레 죽죠. 막판에 뭔가 좋아요. 막판에. 근데 막판에 뭐예요? 막판에는 잘 돼야지. 안 돼도 돼요. 막판은 왜 막판은 천국의 막판이지 이 땅에 막판 없어요. 이 땅에는요. 이 땅에 막판으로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도 내가 좀 해야지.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영혼에는 독이 됩니다. 영혼의 독. 세상 영광이 독이 되는 거예요. 막판까지 고생하는 게 좋은 거예요. 막판까지 십자가는 게 좋은 거예요. 죽을 때까지.
우리 인간의 욕망이 있죠. 내가 거기서 내가 나중에라도 내가 잘 돼야지. 그래서 사람이요, 고생할 때도 참습니다. 나중에 내가 인정받을 때 오겠지. 하지만 인정받고 살면요, 바로 사라져버려요, 사람은요. 그러니까 그 인생의 5년, 10년이라는 그 마지막 영광이 우리에게 독이 돼가지고 지옥 보내니 그 얻어 뭡니까? 죽을 때 고생하는 좋은 거죠. 그래서 완전히 내가 가루가 되고 부서지고 응개지고 완전히 묻혀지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그러면 천국 가가지고 큰 상 받고 거꾸로 천국에서도 다스리다 천국했어요. 천국에서 다스 다 천국했어요. 그때 영광을 누리 진짜 천국했어요. 그래서 다스려가지고 진짜 다시 또 부흥 일으키는 거죠. 근데 이 세상에서의 여기 막판에서의 뭐요? 성공이 베드로 같은 시대도 무너뜨린 거예요. 그래 우리는 어떻게 했어? 우리는요. 뭐 영광 없어요. 영광을 얻어서 성공하는 거의 없어요. 막판에. 인간은 권세가 생기고 올라가면요, 다 교만해진 거예요. 누구든지. 다 교만해지고 또 일하면 또 음란해지고 눈이 음란해지고 인간은 의의 없은 인간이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막 고생할 때는 그 틈이 없어요. 교만할 틈도 없고 음란할 틈도 없어요. 고생할 때는 막 고생스러울 때는요. 근데 그게 좋은 거예요. 막 진짜 죽을 듯이 살면요, 사람은요, 이게 정세가 이게 좀 맑아져요. 그래도. 반대로요, 사람이 여유가 있고 평안하고 잘 되고 쉬면요, 누구든지 간에 음란해지고요, 악해지고 교만해지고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동 살아가요. 원래 살아. 그게 좋은 거예요. 죽을 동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냥 눈만 붙이면 잠이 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배에서 코를 주무시잖아요. 그 뭐요? 풍랑 속에서도 피곤하니까. 그게 저주가 아니에요. 그게요. 그게 좋은 거예요. 그걸 건전하게 건져만듭니다. 학생이 공부 막 열심히 해보세요. 누구 이상하게 눈 안 돌아가요. 그게 틈이 없어요. 왜 이상하게 눈 돌아가지고 타락하느냐? 공부 안 하니까요. 아니 우리는요, 본분에 열심을 다해가지고 내가 진짜 탈진이 돼야지 우리 마음이 헛된 데 들어가지 않지. 헛바람 들어가고 허영 들어가고 다 우리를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세상 성공하면 세상도 올라오니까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대기업 사장들 또 성공하면서 뭐예요? 다 간치요, 간치들 좀 했어요.
고생할 때는 못 써요. 그럴 돈도 없어요. 근데 돈이 있어. 돈 있어야지. 돈도 없고 피부도 고통 당할 때는 사람은 죄를 못 져요. 그럴 시간도 없고 그럴 정신도 없어요. 근데 나중에 유명이 돼가지고 올라가면요, 인간은 뭐 온갖 죄를 다 져요. 막 투기하고 막 사치스럽고 이제 사람을 막 함부로 막 대하고 사람을 막 괴롭히고 아주 아끼는 거예요, 사람은요. 그게 성공의 위험성입니다. 이제 하나님 뜻대로 복음성을 했어요? 위험해요. 베드로 얘기할까 이게요? 아니에요. 모든 인간의 얘기예요. 네가 향단급처럼 높은 애 금을 잘 했다 할지라도 너 조심해. 너 막판에 그 대충 알아 네가? 너는 떨어져. 네 영이. 너 날 사랑하지 않아. 너 날 좋아하면 안 될 수가 있어. 좋아하면 천국 못 갑니까? 천국 못 가요. 사랑의 천국 가요. 천국 못 갈 정도로 타락해, 인간이. 타락해, 인간이. 못 갈 정도로. 누가 베드로가, 누가 이제까지 역사가 어디 많은 위대한 사람들이. 그래서 타락하는 사람이에요. 사랑의 천국하는 건 천국은요. 또 천국 갈 수 없어요. 뭐 정도로 타락해요, 인간이. 물론 베드로 운 좋게 맨 막판에 회개해가지고 천국까지만요. 삼년처럼. 하지만 인간은 다 이렇게 타락하는 거예요, 누구든지요. 그래서 대부분 대교 모습에 지옥 가는 거예요. 대부분. 처음에는 눈물로 시작했죠. 개척할 때. 하지만 천명 되면 이제 드디어 이거 어깨 힘들어가고 남은 막 그때는 이제 왕이야, 왕. 되면 왕 됩니다. 누구죠? 사랑의 교회. 이름 뭐예요? 오정인. 세상에 자기 아들 교회 세워주고 거기에 정치가 들어오게 하고 되는 거 없어요. 왜? 권력이 있으니까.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 나오겠어요? 폭만 잡아지지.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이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저 세상을 꿈을 겁니다. 저 낙원 천국의 아름다움과 영광이 우리가 바라볼 세상이지, 이 땅의 그 영광, 어디서 아무것도 영광은요. 천국 영광이 우리가 원하는 영광인데, 이 세상에 그 조금 뭐 길산 몇십 년의 영광 그 가지고 인간이 취하니 인간은 정말 죄인인 거예요. 베드로들이 오죽하겠어요, 일반 사람들은. 그래서 막판에 잘 되는 거를 우리는 처음부터 포기하는 거죠.
무슨 나중에 전멸벌 교회에서 타가고 다 지옥까지 천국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마지막이라도 뭐요? 평안히 산다는 거예요. 평안하게. 고생하면 어때요? 막판에. 막판에 안 되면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막판에 감옥 가서 천국 갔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대부분 감옥 보내 한번 보내면서 막판에. 왜? 천국 인도하려고. 왜? 영광 누리고 죽을까 봐 다 감옥을 보내는 거야, 막판에요. 막판에 왜요? 선들 다 순교시키는 거예요. 왜? 죽을까 봐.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왜? 그 정도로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막판에 너무 잘 되면 안 될까 봐 그냥 거꾸로 추락시키는 거예요. 시켜가지고 떨어뜨리는 거예요. 확률적으로도. 그래야 우리는 그때 겸손을 유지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무슨 그러니까 우리가 막판에 안 되는 걸 나쁘게 볼 수 없어요. 그게 우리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막판에 감옥 가고 순교당하고 막판에 핍박당하고 그것이 좋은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고통을 나빠할 거 없어요. 고통이 우리 영혼을 맑게 합니다. 고통이 우리를 영혼을 살려주는 거예요. 고통이 없고 어느 다 된 상태에서는 뭐요? 우리에게 있는 거는요. 뭐요? 적어도 다 안 달지라도 우리 영혼 약해지겠어요. 영이라는 게. 우리는 반대로요. 마지막에 우리가 자기 성공했다 할지라도 여전히 고통을 받는 게 좋은 거고요. 핍박이 좋은 거예요. 우리는 제가 죽는 순간까지 바울처럼 완전히 부음받는 인생. 죽을 때까지 바울은 고통 가운데 있죠. 이스라엘에서 있을 때고요. 2년 감옥에 있었죠. 로마에서 감옥에 2년 있었죠. 그리고 풀려납니다. 마지막에 한 번 더 들어가요. 성이 안 나오게. 맨 마지막에. 그리고 거기서 또 순교당합니다. 바울의 인생이에요. 막판에 영광을 구한다고요? 얻는다고요? 그건 세상 얘기예요. 세상에서는요, 막판에 얻는 게 세상 스토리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아요. 맨 막판에 그때 여전히 참혹함이 있고 바울 나중에 아무도 적이 없었죠. 마가도밖에 없었어요. 이런 외로움과 처절함이 있는 거예요. 신앙 속에서. 누가 바울 같은 사도에게도 수많은 교회를 세웠어요. 양육했어요. 막판에 그들에게서 도움을 못 주면서 옷 한벌 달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죠. 옷 하나 갖다 줘. 참 처절한 겁니다. 감옥 속에서.
물론 이때도 말이죠. 이때도 진짜 마지막 아니에요. 더 이때 풀려나요. 사실은요. 막판에 또 들어가는데, 들어가는데 그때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그때는 아무도 없어. 왜요? 있다면은 바울이 세 번 똥 튀기, 머리 튀기는데 그게 정승될 수 없어요. 기사화되지. 제가 바울 거기 갔을 때요. 거기 머리가 세 번 튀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누가 나 막았으면 전승이 아니고 진짜 헌디 있었죠. 내겠죠. 아무도 없으니까 그게 전수가 된 거예요. 이게 전수가. 바울의 머리가 세 번 튀었다고. 그죠? 진짜 마지막에는 아무도 없던 거예요. 그 위대한 바울조차도. 근데 그것이 맞는 거예요. 그게 마지막까지 우리 영혼을 잡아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외로움 가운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가운데, 누구처럼? Like Jesus. 예수님처럼. 예수님은 맨 마지막에 아무도 없었어요. 어머니와 요한 몇 명의 밖에 없었어요. 다 떠나갔어요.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모습은 뭐예요? 승천이 아니에요. 맨 마지막은 영광이 아니에요. 맨 마지막에 십자가를 돼요. 맨 마지막이. 그게 우리의 꿈이 되어야 됩니다. 인간은요, 그깟 자기 영광에 취해서 그걸 구하는 게 저속한 인간이에요. 짐승 같은 인간, 짐승 같아요. 그 영광이 뭐 귀하다 그게. 거기 막 귀 영광에 빠져가지고 새도 버리고 영광 버리고 그게 인간이 이게 짐승같이 인간이라는 게. 영원한 천국을 논하는 사람이 그걸 말합니까? 이 땅의 영광을 겁니까? 영원한 천국을 논하는 사람이. 천국은 하나님처럼 사는 거예요. 이 땅 영광을 비교했다고 말이 맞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우리는 세상에 포기할 줄 알아야 되고요. 놀 줄 알아야 되고. 뭐 때문에 저 영광이 너무나 놀랍고 영광스러우니까. 이건 무궁한 영광이에요. 그 영광을 버리고 이 땅의 영광을 취합니까? 얼마나 세상의 그 귀한 동안. 우리는 세상의 영광을 놓을 줄 알아야 되고요. 폐를 놓을 줄 알아야 되고요. 놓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맨 막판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믿음 되지 말고 이러면 안 되고요. 우리는 다른 길을 가야 되는데 프란치스 막판에 2년 동안 우상을 얻게 돼가지고 고통 가운데 기도하면서 성에 들어가죠. 막판이 인생이었죠. 올다틀에 떠나서 그가 제자 5,000명이 넘었고요. 그가 엄청 커졌어요.
그게 위대한 점이에요. 그렇게 번성했어요, 사역이. 근데 막판에 오상을 입게 되고 그래서 2년 만에 죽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한 큰 상을 얻은 자들의 모습이에요. 바울도 큰 상 얻었죠. 그래서 큰 상 얻었죠. 막판에 영광 얻을 수 있는 자리에서 그걸 놓아버리고 십자가를 지는 모습들. 이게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도 막판에 할 수 있을 때도요. 근데 포기하고 십자가를 지게 되십니다. 우리는 막판이 중요한데 맨 막판에 내가 땅을 구하느냐 하늘을 구하느냐, 이제 하늘을 구하는 자가 지론 자고, 물론 간신히 베드로처럼 성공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늘의 상은 훨씬 적게 되죠. 하늘의 상은 솔로몬처럼 상은 적게 돼 있어요. 성공할 수 있어요, 막판에. 하지만 뭐예요? 상은 적게 된대요. 즉 안 가면 되죠. 우리는 이제 얻어낸 얼마나 큰 상을 얻었겠어요. 두 번째 끝났으면. 근데 그 세 번째 때문에 상이 다 깎여버려요. 상도 깎아먹습니다. 상이 다 깎아먹었어요. 맨 마지막 모습은 요한이 훨씬 높은 자가 되었고 자기는 이제 두 번째 된 거예요. 거꾸로. 두 번째, 세 번째 있고요. 모르지만 이제 그 상이 다 깎아먹어서 막판의 영광이 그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영을 좋을 게 없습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고생하고 죽을 때까지 눈물을 흘리고 죽을 때까지 애통하는 모두가 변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변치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가페입니다. 변치 않는 신앙, 똑같은 신앙, 변화가 없는 신앙, 그거를 따라가야 되고요. 오늘 베드로의 모습은 모든 사람들의 반면교사, 너희도 똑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모습을 통해서 다 긴장이 된 겁니다. 야, 베드로가 이렇게 타락했네. 긴장이 되고요. 이제 우리는 훨씬 못한 자들이니까 우리는 뭐 없는 데도 안 되고요. 우리 사역은 이렇게 되지도 않아요. 누가 금을 인도합니까? <laughs> 우리 금도 안 되는 사람이. 그러니까 베드로같이 놀라운 타락하니까 우리는 내가 아무리 알고 기도 뛰어도 우리는 하나님께 뭐요? 고통을 선택하고 죽을 때까지 고난을 선택하고 하는 것이 훨씬 지는 겁니다. 그랬습니다.